또 모르는 것이요. 상관없어. 이거지.
왜 찍어요?
저 양반도 가서 산에 가면 이렇게 이렇게 그네 타더라.
젊어서. 아니, 젊어서 이뻐야 찍지.
우리는 모르는 게 내분인가 본데 그네 타더라. 그렇게 설명도 우리가 못하는데 뭔 상관이야.
아이고야. 아저씨 상관없지만 나는 안 돼요.
아휴.
아이고, 다리 뻗고 하기도 다리가 도토리가 많이 늘었나?
오늘은 바람 나도 참 좋다.
바람 불으면 시원하지.
아니, 바람에 불면 이렇게 꽃가루 막 날아다니셔서 그거 이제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다르구만.
꽃가루는 다 떨어졌어요.
이제 꽃가루가 날마다 달라.
아니, 비 와서 다 떨어졌어.
비 온 지 어저께도 왔더니 많더라니까.
아이고, 그 부서지 뭐예요? 근데 그게.